안녕하세요. CMD 리뷰 운영자입니다. 갤럭시 S5가 있고요. 베가아이언2가 있습니다. 예, 화이트 골드고요. LG G3가 있습니다. 화면을 보면 비교를 먼저 해보면요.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사이즈는 비슷한 느낌인데 정확히 잘 비교해보면은 네, 베가아이언2가 좀 더 깁니다. 위아래로 이렇게 길이를 봐도 조금 더 크죠. 네. 베가아이언2가 좀 더 크고요. 또 이제 이렇게 비교했죠. LG G3와 베가아이언2 비교입니다. 화면 비교해보면 또 이번 LG G3가 좀 더 큽니다. 보면 아래 크기를 비교해보면 아래쪽에 화면 맞추고 위를 보면 위가 좀 더 남죠. 네, 그리고 후면 부분, 네, 이런 디자인으로 되고, 커버를 바꿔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안테나가 다 안 들어갔네요. 네, 놓고 하면 네, 이런 모양이 됩니다. 지금은 그냥 간단히 디자인만 비교할 거고요. 좀 더 자세한 비교는 유튜브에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